이제 더 이상 의미가 없다.
원형지 땅은 이꼴 쓰레기다.
어떡해요. 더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까요?
토지 투자의 패턴이 바뀌어야 한다 라는 걸 정확히 인지하시고 그 방법을 찾으면 돈을 벌 것이고 못 찾으면 거기서 거길 겁니다.
네. 인지하고. 찾는 건 알려주실 거고. 안녕하세요. 이라입니다. 여러분, 어, 은퇴 준비 어떤 걸로 하고 계시죠? 아, 저는요, 뭐 땅 좋아하는 사람이죠. 땅만 한 게 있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많은 분들이 요즘 땅 때문에 고민이 있다고 해요. 어, 앞으로 여러분들의 고민을 풀어줄 어, 특별하신 분을 만났습니다. 자, 김용남 저자님이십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화성에서 토지개발업을 이십이 년째 하고 있는 토지개발업자 김공인입니다.
야, 너무 짧아요. 더 자랑할 거 막, 마구 해주세요.
이게 자랑하면은 이게, 이게 사람들이 뭐라 할 수도 있으니까 뭐 책을 읽고 왔었다 이런 얘기는 본인이 하는 얘기 아니니까.
네, 책을 일곱 권을 썼어요.
음, 그래도 그렇습니다.
이십이 년 동안 토지 개발을 했어요.
<laughs> 제가 좀 어려 보이는 게 있긴 한데 그래도 마흔일곱입니다.
네. 아니요, 그러면 이십이 년이니까 이십, 이십 대 때부터.
네. 스물, 스물다섯 살 때부터, 스물다섯 살 때 토지를 배운다고 하는데 이거는 뭐 오십 대 후반, 육십 대 초반 막 되다 보니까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네.
몇 년 버티기도 힘든 상황이었는데 이십이 년을 하고 있는 게 저도 깜짝 놀랄 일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만큼 이제 토지라고 하는 영역이 매력이 있으니까 그러시겠죠.
아, 예.
공통점은 둘 다 땅을 좋아한다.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서 미쳐있다. 자, 그런데 땅에도 문제점은 있다. 아, 땅으로 고민을 안고 있는 분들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싶어서 저희가 어, 모였죠.
아, 그렇죠.
아, 그, 저 갑자기 떠오르는 노래 한 곡이 있어요, 저자님.
<laughs> 아, 예.
어디선가 내 땅에 무슨 일이 생기면 누가 뜨는 건가요?
네. 음.
저자님이? 어, 나타나는 건가요?
음. 아, 예, 그렇죠.
네, 좋으네요.
아.
자, 그러면 지금 제 주변에도 뭐 백억, 뭐 수백억 사장님들부터 저한테 계속 땅 좀 팔아줘 전화가 와요.
아.
그러면 현재 토지 시장에 불고 있는 어떤 분위기, 투자를 하시려면 분위기를 아셔야 되잖아.
아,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어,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오늘 그 이야기를 좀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어, 알죠. 뭔가를 준비해야 되는 건 맞는데 지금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는 아, 땅 팔아줘?
네.
못 팔아.
못 팔아.
네가 팔아.
네가 팔아.
거의 부동산에 대한 기대 심리가 완전 바닥이에요.
바닥이야. 왜 바닥이야?
기대조차 하지도 않습니다.
왜 기대조차도 안 해?
시장의 아파트의 상가 이런 것들이 금리가 높아지면서 너무 많이 내려갔어요.
금리. 그놈의 금리.
내려오다 보니까 토지 시장은 어, 뭐 직접적으로 뭐 관여된 건 없지만 이게 같은 부동산 시장에 너무 분위기가 안 좋아지다 보니까 토지 시장도 얼떨결에 살 사람이 없어요.
음. 그렇죠. 또 워낙 너무 고가잖아요. 자, 그런데 방법을 알고 계시죠?
아, 그 방법을 오랫동안 연구 끝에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네, 그러면 저랑 하이파이브 한번 해요.
아, 예,
예, 우린 찾았어.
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네.
와. 자, 여러분. 과거에는 땅 하면 무조건 사람들이 좋아했고요.
네.
그냥 싼 땅 사면 좋다 이랬었어요.
음.
자, 그런데 지금 완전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싼 땅, 뭐, 어, 이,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제는 팔리는 땅은 따로 있다예요.
어, 그렇죠.
팔리는 땅은 따로 있다. 팔리는 땅은 따로 있는데 그 팔리는 땅이란 조건이 돼야 될 텐데 그 이야기를 좀 해주시겠어요?
그러니까 결론부터 얘기하면 토지가 수익성 상품이다.
네. 수익성 상품. 잠깐만요.
야.
자, 보통 부동산 하면은 주택, 그 다음에 상가, 뭐 오피스텔, 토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자, 그런데 수익성 부동산 하면 상가를 이야기를 해요.
네, 그렇죠.
수익성 부동산에서 땅은 항상 빠져.
어, 그렇죠.
어, 그 땅의 매력은 뭐냐면, 아, 그냥 땅값 많이 올라. 자산 증식에 좋은 거지 수익성 상품은 아니다.
그렇죠. 땅은 무조건 매매 차익이었습니다.
맞아, 매매 차익.
네. 수익성 상품이 될 수가 없었어요.
그래요.
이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
그렇지.
돈을 못 벌 것 같으니까 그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자, 방법을 찾았습니다.
어.
요는 뭐예요? 아유, 백억 묻어만 두는 땅? 의미 없다.
없다!
네. <laughs> 의미 없다.
<laughs>
자, 그러면 이 의미 없는 땅을 어떻게 해야 된다? 땅에서 돈이 나와.
아, 그렇죠.
땅에서 월세가 나와.
아, 그렇죠.
어, 그러면 땅이 수익성 상품이고 땅에서 월세가 나오면 그 땅은 의미가 있다.
아,
네.
대박입니다.
네.
아, 대박입니다.
자, 여러분들 심플하게 지금 토지시장 분위기 알려드렸고요. 반전입니다. 반전. 자, 그러면 이 반전을 잘 활용을 해서 내 땅도 잘 팔 수도 있다.
그렇죠. 요 기술만 정확하게 익히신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땅 수익성 상품으로 만드는 건 일도 아니다.
음. 일도 아니다. 일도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이런 방법들은 뭐 쉽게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네.
그렇다 보니까 우리 채널에서만 <laughs> 알려드리기 때문에 아, 꼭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자, 여러분, 요리를 할 때 제가 마트 가서 장을 보죠. 파도 사고 골뱅이 무침을 할 때 골뱅이 캔도 사고 뭐 샀어요. 자, 이 식자재를 갖다가 양념을 잘 해가지고 완성된 요리를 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렇죠, 그렇죠.
자, 우리 여러분들이 사고 있는 땅을 보통 우리는 원형지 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 맞습니다.
네, 아, 제가 핵심을 너무 잘 짚고 있네요.
아, 맞습니다.
자, 이 원형지 땅은 이제 더 이상 의미가 없다.
원형지 땅은 이꼴 쓰레기다.
어떡해요.
아, 너무 막말했나요?
네, 너무 막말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그 쓰레기 땅도, 어, 보석이.
이제 보석이 되는 거죠.
어.
아, 보석이 되는 겁니다.
네. 자, 여러분들 맛있는 요리를 만들려면, 어, 요리의 장인들이 즉석에서 레시피를 만들어내죠. 자, 한마디로 땅의 가치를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행위들을 해야 되는데요. 그 레시피, 레시피를 만들어내는 게 사실은 아무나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어떤 책에서도 나와 있지 않고요. 누구도 알려줄 수가 없습니다.
어, 예, 맞죠, 맞죠.
맞죠?
네.
그래서 제가 자그마치 몇 년을 찾아 헤매서 만난 분이시잖아요.
저도 사실은 몇 개월 전까지 그 방법을 몰랐는데 몇 개월 전에 한 줄기의 빛이 지나가면서 아, 이거구나!
네.
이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현재 실행에 옮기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수익상 상품으로 지금 만들고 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되면요, 대박이에요.
네. 이 대박이죠. 어.
알려준다고 하잖아.
어쨌거나 대표님과 제가 그 면이 통했어요. 앞으로 모든 땅을 돈이 나오는 땅, 단순히 가치가 올라서 돈이 나오는 땅이 아니라 매달 또는 정기적으로 어, 월세가 나오는 그런 땅으로 바꿔보자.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땅에서요, 이 돈이 나오는 땅, 월세가 나오는 땅으로 바꿀 때 그래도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정도는 좀 체크리스트로 알려줄 수 있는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아무 땅이나 사도 돼요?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는 제일 큰 한 가지가 만드는 거에 집중한다는 얘기입니다. 케이크를 만들면 케이크를 만드는 거에 집중하고, 어떤 요리를 만들면 요리를 만드는 거에 집중하는데 결과를 가져다 줄 사람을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요리를 먹을 사람.
음.
그 이 내가 케이크를 만들면 이 케이크를 먹을 사람. 이 사람들이 뭘 좋아하고 어떤 니즈를 선호하는지.
음. 네.
이게 여기 부동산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토지를 살 때 하는 것에 집중해서 보면 안 돼요.
그렇죠.
이 땅을 구매할 사람들, 내가 판매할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 내가 판매할 사람들이 돈 나오길 바라잖아요. 지금 돈 나오길 바라고 있잖아.
음.
토지를 수익형 상품으로 만들 수 있기를 바라고 있잖아.
네.
그러면 우리는 그렇게 만들어줘야죠.
맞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주기만 하면 우리는 대박이다.
대박.
요거 하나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자, 잘 팔리는 땅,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땅이라고 할 수 있겠고, 그렇다면 자본시장의, 소비시장의 트렌드를 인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오늘은 여러분 저희가 대략적인 이야기만을 하고 있지만, 어, 저희가 앞으로 실제 어, 지번이나 매물을 가져다 놓고 어떤 절차를 거쳐서 이렇게 월세를 받는 땅으로 바꿀 수 있는지 여러분들 굉장히 전문적인 실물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은퇴 준비를 땅으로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월세가 나오는 땅으로 지속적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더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까요?
토지 투자의 패턴이 바뀌어야 한다.
라는 걸 정확히 인지하시고 그 방법을 찾으면 돈을 벌 것이고
네. 인지하고. 찾는 건 알려주실 거고.
못 찾으면 거기서 거길 겁니다. 그 방법들을 계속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여러분들 땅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내 땅에서 월세 수입을 만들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네, 앞으로 많은 것을 도와주실 것 같습니다.
알려드릴게요. 물어보세요.
음.
알려드릴 테니까 물어보세요. 어떻게 하면 돈 나오게 할 수 있습니까? 알려준다고.
네.
알려준다니까 물어보시라고요.
네, 저희 커뮤니티를 통해서 직원을 남겨주시면요. 앞으로 여러분들 땅을 가지고 또 사례를 분석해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인사는 은퇴 준비하면 요이 땅 하면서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어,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은퇴 준비 요이 땅!